아이고, 네, 여러분, 예, 제가 이제 금방 막 집에 도착해가지고 지금이 새벽 한 네 시 정도 되는데, 아, 아, 머리 보고 놀라지 마세요. <laughs> 예, 머리 보고 놀라지 마세요. 머리는 이제 윽박이 집에서 제가 이제 방송을 하고 지금 온 거예요. 음, 이제 뭐 머리가 이렇게 된 사연은 이제 윽박이 방송을 생방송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. 한번, 아, 예, 다시 보기로 보면 될 것 같고, 음, 이거를 제가 좀 말씀드리기 좀 그랬어요. 예. 아프리카에서 방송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하기도 그렇고, 좀 상황이 좀 그래도 또 다른 또 피해가 있을까봐 또 그러기도 하고 했고요. 음, 그리고 아프리카에 복귀를 할지 안 할지도 몰라서 그것도 제가 좀 말씀드리기 그랬고, 음, 윽박이가 고맙기도 했고, 그리고 오늘 시청해주신 시청분도 고마웠고, 또 보러 와주신 여러분도 고마웠고, 그리고 영상은 예, 윽박이가 올리고 나서 한참 뒤에 올릴, 올릴, 올리려고 해요. 그때 그렇게 해야지 맞을 것 같고, 음, 음, 여러분 뭐 지금 현재까지 감사하고 죄송했고 고마웠습니다. 그리고 윽박이한테 고맙고, 음, 뭐 미안했고 그동안 뭐 그냥 그렇네요. 네. 지금 도착해서 윽박이한테 고마운 게 많고 서운했을 텐데 또 흔쾌히 또 어, 손 내밀어 주셔서 또 미안함과 고마움이 같이 드네요. 여러분들한테도 미안하고 고맙고, 머리 좀 그렇죠? 네. 춥네요, 머리가. <laughs> 네, 뭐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. 예. 미리 알려드리고 했어야 되는데, 예. 좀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어느 정도 이해해 주실 거라 생각하고, 예. 오빠 고맙다. 그리고 여러분도 감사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전 너무 피곤해가지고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